듄드라이브 순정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순정 상태에서 이게 바가 하나 장착됐는데 이 바 무게 빼면 순정 무게가 나옵니다. 영 점 육육 킬로그램. 저희 자랑 한 가지, 저희 매장의 전기자전거 서비스를 위한 네, 전동 리프트 네, 투자했습니다. <laughs> 다 올려보겠습니다. 음. 자, 멈추고. 오, 오, 생각보다 어, 이십사 점 사 킬로그램. 짠! U22의 무게는 이십 점 오 킬로그램. 어, 두 제품 약 사 킬로그램 차이가 나고요. 네, U22 제품이 더 가볍네요. 사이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약 백육십, 천육백. 핸들포스트를 가장 낮게 낮춘 상태에서 지면에서 핸들바까지 높이가 일 미터 오 센티미터, 기본 안장 길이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더 낮추실 분들은 안장 봉 하단을 자르시면 됩니다. 커팅하시면 돼요. 접는 방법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먼저 안장을 최대한 낮춰주시고 스탠드를 세워주시고요. 핸들바 각도를 좀 아래로 좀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핸들 포스트 쪽에 이중거리 바깥으로 레버를 내려주시고 핸들을 반드시 놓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핸들바를 내려주시고요. 그 프레임 가운데 이중 거리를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레버를 당겨주시고, 그다음에 프레임을 반으로 포개 주시고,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더 작게 하고 싶으면 안장을 빼서 따로 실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의 사이즈 가장 궁금하시죠? 보통 승용차 뒤 트렁크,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트렁크에 대부분 들어갑니다. 근데 경차 트렁크는 들어가지 않고요. 뒷좌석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가장 높은 칠십사 센티미터. 드레일러까지 위치를 제하기 때문에 네, 여기에서 뒷드레일러 약 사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길이, 접었을 때의 길이 팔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펼 때는 양 바퀴를 이렇게 벌려주시고 프레임 가운데 있는 레버를 위에 이중 커버를 올린 상태에서 눌러주시고요. 핸들 포스트를 올려주시고 레버를 아래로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중 걸이를 움직여서 걸어주시고요. 가변 스템 각도 조절을 해주시고 포스트 높이를 조절하시고 안장을 알맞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듄드라이브 사이즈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일 점 칠 미터, 안장을 가장 낮춘 상태에서의 높이 약 팔십삼 센티미터, 핸들을 가장 낮추고 핸들바 위치까지 높이 약 백오 센티미터. 듄드라이브 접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센터 스탠드를 세워주시고요. 핸들 포스트에 이중 걸이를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레버를 아래로 내리고 핸들을 반드시 놓은 상태에서 내려줍니다. 프레임 가운데 커버를 위로 올려주시고 레버를 바깥쪽으로 당겨 주신 다음에 프레임을 반으로 이렇게 포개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서로 맞닿는 부분에 자석이 있습니다. 이 자석을 서로 붙여 주시면 됩니다. 높이를 조금 더 낮게 하실 분들은 안장을 빼서 따로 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접은 상태의 사이즈를 측정해 볼게요. 높이 약 칠십삼 센티미터, 두께 약 사십오 센티미터, 길이 약 구십 센티미터. 자, 제품을 다시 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양쪽으로 벌려주시고 중간에 있는 프레임 레버를 닫아주시고 커버를 내려주신 다음에 핸들을 올려주시고 레버를 꾹 닫아주세요. 그리고 걸이를 닫아주고 핸들 포스트 높이를 알맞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C포스트를 높이를 알맞게 조절한 다음에 레버를 닫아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 C포스트 레버가 빡빡하게 잠겨야 하는데 자주 닫았다 열었다 하면 이게 느슨해집니다. 그때는 반대쪽에 있는 다이얼을 시계 방향으로 살짝 잠궈 주시고 레버를 닫으면 빡빡해집니다.
네, 무게 측정까지 해보았습니다. 네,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네, 저희가 다 보여드리 못했을지라도 참고해 주시고요. 네, 더 궁금한 사항 또 리플 달아주시면 저희가 아는 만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설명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저희 밀바이크에 오시면 두 모델을 시승해 보시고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